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걸그룹 아이브가 유튜브 채널 탈덕수용소를 비롯하여 사이버 렉카들의 법적 대응을 예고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아이브의 소속사 스타쉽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소속 아티스트를 보호하기 위해 악성 댓글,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등의 강력한 법적 대응을 진행하고 있으며 차후에도 이 같은 대응이 계속될 것이라고 시사하였습니다. 스타쉽은 또 유튜버, 탈덕수용소 등 사이버 렉카들에 대해 가능한 모든 법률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 강조하였습니다. 스타쉽은 사이버 렉카 채널 운영자들의 신원을 파악하지 못하고 중단된 케이스가 많았지만 최근 법무법인 리우와 함께 상당수 신원 파악을 끝낸 상태라며 이들에 대한 책임 추궁을 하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악의적 비방과 허위사실 유포, 악성 댓글 등에 대해 강력한 대응을 시사하며 자사 아티스트 보호에 나선 스타쉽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사이버 렉카들에 대한 법적 대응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